10월은 경로의 달입니다. 합정동과 염리동에서 관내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가 열렸는데요. 관내 어르신들이 따뜻한 식사를 함께 나누고 축하 공연을 관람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합정동 경로잔치가 지난 21일 성산 성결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관내 어르신 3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어르신들은 이날 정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축하 공연도 이어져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같은 날 염리동에서도 경로잔치가 펼쳐졌습니다. 200여 명의 어르신이 함께한 이날 행사는 역시 식사와 다과 등을 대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포 곳곳에서 계속되는 어르신 경로잔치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웃음 넘치는 행복한 시간 보냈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상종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